온도가 높은 경우 당연히 자, 아무것도 안 해도 100도가 넘으면 기포가 발생을 하죠. 자, 이런 경우가 있겠고요. 자, 2번 흡입층 배관 내에 압력이 낮은 경우. 자, 압력이 낮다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압력이 낮다라는 거는, 자, 압력이 낮으면 그 압력이 낮은 만큼 포화증기압이 낮아지죠. 낮아지면 낮은 온도에서도 자, 기포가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 압력이 낮으면 낮은 온도에서도 기포가 발생하기 때문에 자, 압력을 일정 압력으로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압력이 낮아지는 이유는 뭐가 있겠습니까? 흡입측 배관에서 압력이 낮아지는 이유는, 자, 이것도 베르누이 정의로 설명이 되죠. 자, 이 상황에서 자, 속도가, 이게 속도수도죠. 속도수도. 속도수도가 엄청 커요. 속도수도가 엄청 크면 자, 여기는 언제나 같으니까 자, 여기 얘는 위치수는 무시하고요. 자, 속도수도가 엄청 크면 압력수도가 뚝 떨어지죠. 자, 그래서 배관 내 유속이 크면, 유속이 빠르면 압력이 저하됩니다. 자, 이게 베르누이의 원리로 자, 이 부분이 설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흡입측 배관의 유속을 낮게 해줘야 되는 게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압력이 낮은 경우에요. 압력이 낮으면 B점이 낮기 때문에 포화증기압이 낮아지기 때문에 자, 그 기포가 잘 발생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3번, 자, 마찰 손실이 큰 경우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펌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흡입측 배관이 이렇게 있겠죠. 자, 얘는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가운데 임펠러를 돌려가지고 가운데를 진공을 만드는 거예요. 진공을 만들어 가지고 그 진공 만들면, 자, 여기는 대기압이 작용을 하니까 대기압이 자, 10.332 수도에 332m의 수도로 눌러주고 있죠. 완전 진공이 일어났다면 자, 여기를 10.332m까지도 펌핑이 가능한 거예요. 빨아 올릴 수 있어요. 그러지만 완전 진공 만들기는 쉽지가 않다 이거죠. 쉽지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 부분 일단 이 높이 부분만큼 당기는데 힘들겠죠. 수조가 위에 쪽에 있으면 더 잘 당겨지겠죠. 그렇지만 이게 수조가 밑에 있으면 밑에 있을수록 자, 이 흡입 양적만큼 자, 빨아들이는데 어려움이 발생을 하겠죠. 그것도 있고, 자, 이 배관들에서 마찰 손실이 많이 발생하면, 배관 내에서 마찰 손실이 많이 발생을 하면 그만큼 빨아들이는 게 더 힘들다 이거예요. 그래서 물 공동현상이 발생을 한다 이거죠. 자, 이 마찰 손실은 뭐예요? 자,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게 이렇게 표현이 되죠. 자, H loss는 F D분의 L EG분의 V 자승. 자, 이게 마찰 손실 구하는 식이죠. 달시 웨버 식이라고 마찰 손실 구하는 식입니다. 자, 발생 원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생 원인은 흡입층 관내에 온도가 높은 경우하고 압력이 낮은 경우, 압력이 낮은 경우는 자, 유속이 빠른 경우라고 했어요. 똑같은 겁니다. 압력이 낮다라는 건 유속이 빠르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를 하면서 두 개를 알고 가는 거예요, 이것도. 자, 그리고 마찰 손실이 큰 경우, 자, 이걸 알면, 자, 이거 세 개를 알면 다 하는 겁니다. 자, 마찰 손실이 큰 경우는 자, 그 자체만으로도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마찰 손실이 커지는 경우는 자, 흡입측 배관의 길이가 길거나, 길이가 길면 비례하니까 길이가 길거나, 자, 유속이 빠르거나, 흡입측 배관의 유속이 빠르거나, 자, 그 다음에 흡입측 배관의 구경이 작거나, 반비례니까 작으면 마찰 손실이 커지죠. 그런 경우가 있다 이겁니다. 자, 다시 옆에다 다시 쓰면 흡입측 배관의 길이가 긴 경우, 자, 2번 흡입측 배관의 속도가 자, 빠른 경우 똑같은 얘기죠. 3번 흡입측 배관의 구경이 작은 경우, 자, 이런 경우죠. 자, 그래 발생 원인은 최소한 이렇게 하면 5, 6개 정도는 6, 7개 정도까지도 뭐 암기를 안 하시더라도 이해를 하면서 그냥 알고 가시는 거죠. 자, 이렇게 알고 가시고요. 자, 3번 보시면 cavitation 발생 시 발생 현상. 자, 발생 현상은 자, 임펠러에서 기포가